자, 얘들아! 자, 빨리 왔으면 온 순서대로 부처님한테 인사하고 놀자. 안 물어, 안 물어. 안 물어, 나는 징그럽게 생겼어. 아니야, 아니야. 신경 안 쓰면 돼. 예준아, 들어오자. 어, 맞아. 일, 이, 삼. 예준아. 너 왜 스님한테 인사도 안 해? 인사도 안 해? 어? 부끄러워? 응? 보여? 스님 보여? 자, 얘들아, 방석 챙기고 책 챙기고. 자, 조심히 가. 자, 얘들아, 이제 일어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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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납시다. 부처님께 절합니다.
물론 도선사 신도인 분들의 자녀분도 있긴 하지만은 이제 그냥 우연히 도선사에 들렸다가 거기에서 이제 어린이 법회가 있다는 걸 알고 아이들 인성 교육에 좋을 것 같다고 해서 그래서 이제 매주 나오고 계세요. 도선사 어린이 법회는 아이들이 어머니를 데리고 나와요.
아.
어머니들이 대부분이 직장인이세요. 그렇다 보니까 주말엔 솔직히 좀 쉬고 싶은 마음이 있으실 수 있잖아요. 주 육 일을 일하시면은. 근데 아이들이 가자고 절에 가자고 엄마 손을 이끌고 온다 하더라고요. 그런 모습을 보면 기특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그래요.
자, 우리 옆자리 친구들 인사하자. 안녕. 안녕. 원석아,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
눈을 감고 스님이 종을 몇 번 치는지 맞춰보는 거예요. 우리 이거 왜 한다고요?
몰라요. 집중력 높이기 위해서.
그렇지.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서. 자, 지금부터 눈 감자. 스님이랑 눈 마주치면 안 돼. 자, 눈 감고, 눈 감고. 열일곱 번, 열여덟 번, 열아홉 번, 스무 번이야. 알겠지? 맞추면 스님이 선물 줄게. 자, 열일곱 번 쳤다, 손. 우와, 손 내리고요. 열아홉 번 쳤다, 손. 오, 손 내리고요. 스무, 열아홉 번, 열여덟 번. 열여덟 번, 맞아요. 박수! 정답은 열여덟 번이었어.
처음에 정말 다양한 방법을 해봤어요. 와선도 해보고 자선도 해보고 뭐 만다라 명상도 해보고 많은 걸 해봤는데 그 중에 아이들이 가장 집중을 잘 할 수 있는 게 종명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종으로 치면서 아이들이 온전히 그 소리에만 집중할 수 있게끔 그러다 보면은 집중력이 조금씩 늘더라고요. 처음에는 막 진짜 막 종소리를 뭐 열 번, 열한 번 뭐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었는데 이제는 뭐 열여덟 번, 열아홉 번 이렇게 종소리도 많이 맞추게 되고 아이들 집중력을 높이는데 하나의 방편인 거죠, 그죠? 그것도. 음. 그렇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태조 왕건이라고 엄청 엄청 훌륭한 왕이 계셨는데 그분이 불교 신자였어. 너희처럼 절에 다니고 부처님 앞에서 절하고 공부하고 이런 분이셨는데, 태준아 뭐지? 맞아, 나라의 종교. 고려는 나라의 종교가 불교였어. 자, 오늘 우리 오월달에 운하가 생일이라고 했지? 그렇듯이 이번에도 오월달에도 부처님 생일인 거야. 부처님 생일에 앞서서 사람들이 축하하는 그런 행사를 연등회라고 해. 축제를. 오늘 이제 연등회에 앞서갖고 너희가 마지막으로 춤 연습을 해야겠지? 너희가 좋아할 만한 거야. 문화재랑 관련된 거야. 커? 근데 어쩔 수 없어. 우리 다현이가 얼른 크자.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왼쪽.
오른발. 엄마.
하나, 둘, 셋.
자, 이제 우리 생일 축하부터 해주고 우리 공양제송하고 햄버거 먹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우나 생일 축하합니다.
도선사 주지스님께서, 주지스님뿐만 아니고 많은 소임자 스님들께서 우리 어린이 법우님들을 좀 많이 이뻐해 주세요. 그래서 이제 공양을 할 때라든가 법회를 할 때라든가 좀 많이 들여다보세요. 그러다 보시면서도 한 번도 시끄럽다, 뛰어다니지 마라 그런 얘기를 지난 일 년 동안 한 번도 하신 적이 없으세요. 그리고 아이들이 웃고 떠들고 뛰어놀고 하면 오히려 좋아해 주시고 또 와서 한 번씩 아이들 안아주기도 하고 같이 비행기도 태워주시고 같이 놀아주시는 분위기세요. 그러니까 아이들도 그런 점들이 좋아서 자꾸 사찰에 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요즘 대부분 아파트를 사니까 뛰어놀지 못하잖아요. 근데 절에서는 뛰어놀게 해주고, 물론 이제 예불 시간이라든가 명상 시간이라든가 프로그램 할 때는 그게 용납이 안 돼요. 하지만 그런 거 끝나고 나서 아이들이 먼저 스님 저희 오늘 오 분 놀아도 돼요? 십 분 놀아도 돼요? 라고 먼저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은 그래 놀아라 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아이들이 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부터 다양하게 자기들끼리 알아서 놀더라고요. 그 친구들은 그냥, 그냥 또래 친구들이랑 다 같이 뛰어놀고 웃고 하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또한 이제 어린이 법회부터 대학생 법회까지 다양한 계층들을 하는데 모토가 불교 속에서 놀자예요. 불교 속에서 놀자이고, 물론 교리를 배우고 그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은 불교라는 그런 딱딱한 이미지를 조금은 탈피시키고 싶어요. 그래서 대학생 법회 같은 경우는 부처님 오신 날 시즌이 되면은 연등 구경하기 위해서 뭐 시티투어 버스를 탄다던가 아니면은 박물관에 불교 특별전을 하면 구경을 간다던가 이렇게 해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있어요. 어린이 법회 또한 마찬가지예요.
얘들아, 연등 옛날 봐, 우리는.
연등행렬 보고 오늘 하루도 춤 연습하느라 너무너무 고생했어. 연등행렬 보자.
저기, 저기요? 어. 그 앞에. 그럼 너가 이거 하고 있으면 내가 저기 할게.
중간에 애들을 시원한 거 음료수 사주니까 안 먹더라고.
네. 그거 이제 포카리 같은 거 미리 시켜주시면 저희가 스님들이 쓰는 동방이 따로 있- 자기도 인수인계는 그렇게 받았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애들 안 먹을 것 같다고.
저 같은 경우는 어린이 법회부터 이제 대학생 법회까지 다양하게 하고 있잖아요. 하면서 느낀 게 물론 각각의 노력은 있지만은 그 노력이 합쳐지지 않는 느낌? 각 사찰에서 어린이 법회를 열심히 하시는 곳들도 많긴 한데 그렇게 절 내에서 끝나는 거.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중앙에서 이게 조금 더 많은 프로그램을 만들어주고 아이들이 그렇게 단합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면은 그 속에서 또 다른 불교 친구를 만남으로써 인연이 이어지고 그렇게 될 텐데 그냥 절 내에서만 그게 그치니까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고, 대학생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대학생 불교연합회라고 해서 대불련이 있긴 하지만은 대불련이 하는 거는 조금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중앙에서 많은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서 이 법우님들이 조금 더 다양하게 즐겁게 활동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이십 대 법우님들이 곧 삼십 대가 되고 사십 대가 되고 세월이 지나다 보면 곧 불교계를 이끌 인재들이잖아요. 이 친구들에게 조금 더 많은 투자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당장은 눈에 보이는 그런 수확물은 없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나무를 심고 그렇게 열매를 맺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나무를 심는 단계가 지금 필요한 시기인가 아닌가. 나무가 어디 있지라고 찾아다니는 것보다 우리가 사과나무를 직접 심는 게 조금 더 빨리 수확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방송, 이 유튜브 출연을 허락한 것 또한 하나의 방편이라고 생각해요. 스님의 하루는 어떨지, 또 스님은 어떻게 학교 생활을 하고 어떻게 친구들을 만나서 놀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 또한 저는 포교라고 생각해요.
다른 어른 스님들께서 보시면은 아이고 중이 저 뭐하는 짓이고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근데 요즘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제가 봤을 때 요즘 이십 대들은 이런 걸 원한다는, 이런 걸 원하고 이렇게 제가 행동을 하고 이렇게 살아갔을 때 이십 대 친구들은 편안함을 느끼고 좀 더 친숙함을 느낄 수 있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이것 또한 하나의 포교 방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수락을 한 거고, 이게 나왔을 때 <laughs> 저는 부끄러워서 못 볼 것 같긴 한데 또 저랑 뭐 인연 있는 법우들, 또 멀리 멀리 인연이 없는 법우들 또한 보고 나서 아, 스님이 마냥 어려운 존재만은 아니네, 우리 또래의 스님도 있네 라는 거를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저랑 자주 시간을 보내는 동생이 한 명 있는데 그 친구가 저를 만날 때마다 에스엔에스에 그걸 올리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친구의 절친한 친구가 나도 스님이랑 한번 만나보고 싶다고, 자기 인생에 스님이라는 존재를 만나볼 일이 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친한 동생의 소개로 같이 만나서 한강에 피크닉도 가고 같이 그렇게 시간을 보냈는데 그 친구가 스님이랑 대화하는 것 자체가 처음이래요. 이십 대 중반의 친구인데. 그리고 이렇게 젊은 스님이 있다는 것도 처음 알았대요. 그렇듯이 이제 자꾸 스님들이 이제 매스컴을 통해서 다양한 스님들이 있다는 거를, 스님은 무조건 연세 있으시고 무겁고 그런 중후한 이미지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를 좀 보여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수락을 했고, 근데 생각보다 이게 따라다니는 게 <laughs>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항상 하굣길을 같이 다니는 친구인데 카메라 있다고 갑자기 담배 피러 간다고 도망가고 <laughs> 그런 거 보면서 좀 웃기기도 하고 그랬어요.